여러분 안녕하세요. 안 보여도 도전하는 여자 오하라입니다. 벌써 이번 주 금요일이면 크리스마스네요. 그래서 약간 크리스마스 분위기 <laughs> 나는 옷 입어봤는데 어때요? <laughs> 괜찮은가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소중하고 귀한 댓글 들어보는 시간 오하라의 일댓일답 시작해 보겠습니다. 길원희님, 아이 원희야, 이렇게 댓글 남겨줬구나. 그래, 음, 망막색소 변성증으로 우리 이렇게 다 앞을 못 보게 돼서 또 수련원에서 좋은 인연으로 만나서 열심히 공부했었지. 그때가 생각나네. 그립기도 하고. 그래도 우리 힘내서 열심히 살자. 행복하게 살자. 우리가 어떤 상황이나 조건을 바꿀 수는 없지만 우리의 마음을 선택할 수는 있잖아. 불행 대신 우리는 행복을 선택하면서 사는 거야. 알았지? 힘내자. 원희야 고마워. 박상아님 반갑습니다. 그 여름에 담갔던 오이지 지인분들 많이 나눠주고도요. 좀 남았어요. 그래서 얼마 전에도 이렇게 무쳐 먹고 물에 띄어 먹었는데 겨울에 먹어보는 그 오이지 맛, 아, 또 정말 맛있어요. 요즘 오이가 비싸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오이지 아주 아, 아삭아삭하고 시원한 맛 아주 정말 맛있었어요. 한번 내년 여름에는 도전해 보세요. <laughs> 마일리지님, 네, 고맙습니다. 댓글 다는 거 정말 제 행복이에요. 어떤 분이 또 어떤 댓글을 달았을까 무척 궁금하고 이렇게 소통할 수 있다는 게 참 기뻐요. 늘 댓글로 응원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마일리지님도 건강하세요. 아, 동그라미가 네 개라고 이렇게 읽어주네요. <laughs> 뭐라고 불러드려야 되지? 동글뱅이 네 개님? <laughs> 이렇게 불러드려야 되나? <laughs> 네, 고맙습니다. 예쁘다 해주시고 또 피부 좋다고 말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저, 저는 특별히 뭐 피부에 하는 일은 없어요. 뭐 마사지도 게을러서 잘 못하고요. 그저 깨끗이 잘 씻는 거, 그거 하나는 정말 열심히 해요. 아, 그러면 좀 피부가 그래서 좋은 건가요? 한번 해보세요. <laughs> 아빠 우리님 정말 반갑습니다. 목소리 최고라고 칭찬해 주셨네요. 고맙습니다. 예쁘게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오늘 살짝 목이 조금 잠겼어요. 아, 연습을, 노래 연습 좀 과하게 많이 한 듯 합니다. 아, 항상 조심해서 아, 좀 더 예쁜 목소리로. 근데 목소리보다 사실 그 말의 내용이 얼마나 더 예쁘고 고운가가 중요하겠죠. 늘 예쁜 말, 고운 말로 소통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류성규님, 아유, 화이팅! 저도 응원합니다. 늘 이렇게 댓글로 격려해 주셔서 얼마나 힘이 나는지요. 내년 한 해도 또 열심히 희망차게 아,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함께해요. 아이고, 우정님 너무너무 반가워요. 맞아요. 지난번에 첫 번째로 딱 댓글 올라와서 제가 읽어드리고 이렇게 답글 이야기했는데 저도 우정님 보고 싶어요. 우리 언젠간 만나서 함께 노래할 날도 곧 오겠지요? 믿습니다. 기용님, 아유, 반갑습니다. 아, 굉장히 멘탈이 강하시군요. 화나거나 힘든 일 혼자서 강하게 이겨내시는 기용님 응원합니다. 저는 아, 남편하고 의논할 때도 있고 정말 친한 언니랑 같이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풀 때도 있고 그래요. 물론 혼자서 또 조용히 아, 깊이 생각할 때도 있지만 누군가와 함께하는 게 저는 좀 더 좋더라고요. 아직 멘탈이 조금 약한가요? <laughs> 날씨 추우니까 건강 조심하시고요. 예쁘고 신나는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드림폴님, 아유 반가 반가. 잘 지내고 계시죠? 요즘 꿈까지 자주 참석하시나요? 그런데 코로나 때문에 아무래도 모임은 아마 안 하실 듯 하네요. 우리 코로나 잠잠해지고 또 다시 좀 세상이 조용해지고 편안해지면 그때 또 꼭 뵀으면 좋겠어요. 정말 반갑고 그리고 축복 가득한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하와이 노을님, 아유 반가워라. 아, 제 말이 조금이나마 노을님한테 도움이 됐다면 아이, 제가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행복하죠. 우리 많이 소통해요. 우리 서로 아, 위로해주고 또 서로 보듬어주고 손 꼭 잡고 같이 살아봐요. 행복하게. 알았죠? 이천이십 대박나세요님, 아유 우리 대박, 대박님도 멋져요. 이천이십일 년 더, 더 멋지게 우리 화이팅 함께해요.
봄처럼님, 아유, 반갑습니다. 저희 남편, 아, 배우 안성기님, 어, 그분 닮았나요? 아, 그런가? 아, 저는 아직 얼굴을 못 봐서 잘 몰라요. 그런데 그렇게 또 멋진 배우를 닮았다 하니, 아유, 기쁘네요. 감사하네요. <laughs> 천사 같다고 또 칭찬까지 해주셨어요. 봄처럼님, 정말 봄처럼 마음씨가 따뜻하고 고우시네요. 이제 추운 겨울 가면 다시 따뜻한 봄이 오겠죠? 우리 봄처럼님, 늘 행복하고 따뜻한 하루하루 보내세요. 아빠 우리님, 아, 노래 불러달라고 하시네요. <laughs> 아, 노래는요, 오하라 채널에 있어요. 제가 채널이 두 개인데 오하라 채널이 있고 오하라TV 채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하라티비에는 일상생활들 이런 일댓일답 올리고요. 오하라 채널에는 노래만 올라가요. 아, 제가 연습하는 노래들 집에서 그냥 마이크 들고 이렇게 노래하는 것들 음, 종종 올리고 있으니까 들어가셔서 한번 들어보시면 어떨까요? 남김효현님, 아유, 반갑습니다. 네, 긍정의 마인드로 화이팅입니다. 효현님도 멋진 크리스마스 맞이하세요. 봄처럼님, 네, 행복하게 알콩달콩 살겠습니다. 물론 남편하고도 그렇게 살지만 우리 봄처럼님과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많은 분들과 함께 이 세상 함께 그렇게 알콩달콩 살고 싶어요. 우리 함께 그렇게 살아요. 서진리님, 아, 긍정적으로 사는 것 정말 좋죠. 반성까지 하셨다니, 아이고, 워낙 긍정적으로 잘 이렇게 살아가시는 분 같은데, 아, 우리 함께 더 긍정적으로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무언가를 깨닫고 반성하고 더 발전해 나가는 건 정말 멋진 일이죠. 저 오하라도 서진님, 아, 본받아서 반성하면서 저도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최대훈님, 네, 알겠습니다. 늘 기쁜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축복으로 생각하면서 열심히 살겠습니다. 행복하고 즐겁고 또 주님 사랑 가득한 그런 크리스마스 맞이하세요. 고맙습니다. 여러분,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저도 타격이 엄청 심하네요. 이렇게 다들 힘든 시기인데 그래도 우리 함께 힘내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인생 마치 모래시계에서 모래가 똑똑 떨어지듯이 흘러가죠. 이미 떨어진 모래알은 지나간 과거, 어제이고 아직 쌓여서 떨어지기를 기다리는 날들은 내일, 미래이죠. 하지만 우리는 과거로 돌아갈 수도 없고 또 바로 다음인 내일로 날아갈 수도 없어요. 과거는 꿈이고 미래는 환상에 불과합니다. 내일 무엇을 해야지, 모레 무엇을 해야지, 내일이면 어떻게 될 거야, 모레면 어떻게 될 거야. 그렇지만 내일이나 모레가 우리가 갈 수 있는 그런 시간대일까요? 그런 공간일까요? 아니죠. 우리에게 주어지는 건 단지 모래시계에서 떨어지는 한 알의 모래, 바로 오늘이라는 지금 이 순간 여기밖에는 없습니다. 내일도 찾아오면 오늘이 되잖아요. 오늘은 가장 소중한 날입니다. 비록 힘들고 지치고 고단하더라도 오늘 하루, 오늘 하루는 견딜 수 있잖아요. 항상 한 걸음 한 걸음 모래 한 알처럼 우리 오늘만 힘내서 살아봐요. 어제도 버리고 미래도 내일도 접어놓고 그저 오늘 하루에 충실해 보면 어떨까요? 그러면 좀 더 버티기 쉽지 않을까요? 저는 오늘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고 늘 기도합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제가 먹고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음식이 있다면 저는 그걸로 만족하고자 생각합니다. 우리 오늘이라는 이날 허투루 보내지 말고 최선을 다해서 행복하게 사랑 나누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내일의 미래의 계획이나 어떤 큰 꿈을 갖고 있는 것은 정말 좋은 일이지만 미리 내일이나 미래를 걱정하면서 근심하면서 지낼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기에 오늘에 충실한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오하라의 오늘 최고로 행복한 날입니다. 정말 감사드려요. 그리고 저 오하라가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여러분 안녕. 아, 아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